저 그 사진 속 아이랑 같은 옷을 입었었다고요? 그날 제 삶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. 폭우가 퍼붓던 밤 저는 아이를 안고 남편에게서 도망쳤습니다. 도박, 폭언, 폭력, 그 집은 지옥이었고 아이가 무서워 떠는 얼굴을 더는 볼 수 없었거든요. 그러다 우연히 본 종이 한 장. 청담동 입주 도우미 구함. 아이 동반 가능. 그 말 하나에 마지막 희망을 걸고 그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. 그런데 그 집 사모님은 저를 볼 때마다 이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. 왜인지 모르게 저를 계속 바라보는 눈빛. 제사 준비 날 사모님이 오래된 액자 하나를 꺼내오셨습니다. 그리고 사진 속 아이가 입은 원피스를 보는 순간 제 손에서 쟁반이 떨어졌습니다. 그 아이가 입고 있던 옷, 노란 나비가 수놓아진 하얀 천, 왼쪽 소매 끝에 붉은 얼룩까지 제가 가지고 있던 그 옷과 완전히 똑같았습니다. 사모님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. 지수야, 내가 잃어버린 우리 딸. 그리고 저는 숨을 삼켰습니다. 설마 그 아이가 저란 말인가요? 다음 순간부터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진실을 향해 끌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.